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우리 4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교회는 무엇으로 삽니까? 교회는 무엇으로 삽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교회는 무엇으로 삽니까? 그 첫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4절 말씀인데 화면을 보시거나 성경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아멘. 펜이 있으면 4절의 이 부분에 우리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하심. 그리고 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4절입니다. 너희를 택하심. 저를 보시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인생들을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특별히 불러주시는 이름이 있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택하신 인생들을 주님이 뭐라고 불러주시는가? 1장 1절입니다. 이 단어에 한번 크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교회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인생, 그 인생을 우리 주인 예수께서 뭐라고 불러주시는가? 그가 바로 교회다. 1장 1절이요. 그러니까 교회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사람 중에서도 성도가 교회고 교회가 성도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사람 중에서도 누가 교회인가 하면 성도가 교회고 교회가 성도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남종이든 여종이든 아이든 어른이든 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인생들, 그가 바로 교회요, 걸어다니는 교회요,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근데 이렇게 교회 된 이들, 다시 말해서 성도 된 이들, 교회 된 이들은 무엇으로 사는 겁니까?
3절에 이 단어에 크게 한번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너희의 믿음의 역사. 교회 된 이들은 무엇으로 산다고 우리 주님께서 일러주시는가 하면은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 교회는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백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게 진짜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일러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히브리서 우리 11장 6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수 믿어 성도 된 이들, 예수 믿어 주님께서 교회라고 불러주신 이들은 죄송합니다, 다른 것으로 사시면 안 됩니다. 혹시 이거 말고 다른 것으로 사시는 분들은 지금 잘못 살고 계시는 거예요. 혹시 제가 말씀드리는 이걸로 안 사시고 다른 것으로 사시는 분들은 살다가 마지막에 후회하세요. 평생을 사셨는데 잘못 사신 거예요. 평생을 사셨는데 잘못 와버리신 거예요. 성도 된 이들, 예수 믿어서 교회 된 이들은 무엇으로 살아야 합니까? 믿음으로 사셔야 합니다. 믿음으로 살아내셔야 돼요. 예수를 믿어도 떡으로 살고 돈으로 살고 통장으로 살고 자식으로 살고 배우자로 사는 분들, 예수를 살아도 예수를 믿고 있어도 내가 살 때에 다른 것으로 사시는 분들은 소원합니다. 이번 특새를 통하여 지금부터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고작 3주간 머물렀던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작은 개척교회 하나가 만들어진 거죠. 여러분, 석 달이 아니고 3년이 아니고 고작 3주였습니다.
3주만 머물렀던 곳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개척이 되어지는데 고작 3주인데, 여러분, 우리가 들고 있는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 말씀을 들고 있는데 우리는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을 다 읽고 듣고 보고 봤습니다. 고작 3주 있었는데 이들이 정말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들었을까? 아니요. 성경의 전부를 배운 게 아니에요. 성경의 모두 배운 건 아니에요. 성경 가운데 작은 일부를 배웁니다. 저 사도행전 17장인데 1절, 2절, 3절, 4절을 제가 혼자 읽겠습니다. 3주 동안 이들이 무엇을 듣고 무엇을 배웠는가, 무엇을 들었는가, 고작 3주 동안 제가 1절, 2절, 3절을 혼자 읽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3주밖에 안 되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바울이 전한 게 이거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죽은 자 가운데 사셨는데 이가 그리스도라, 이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라. 이 말을 듣고 적지 않은 헬라인과 귀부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때부터 지금 예수로 삽니다. 3주 예수를 들었는데 3주 동안 들은 예수로 살고 3주 말씀을 들었는데 3주 동안 들은 말씀으로 살아냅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에는 믿음의 역사가 있었고 믿음의 역사가 가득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 가운데 혹시 예수 믿은 지 3주 되신 분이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에 다닌 지, 말씀을 들은 지 저 3주 되신 분이 계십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3주였습니다. 고작 3주였는데 이들이 예수로 살고 말씀으로 살고 믿음으로 살아냅니다. 그리고 이들이 믿음으로 산다는 이야기가 데살로니가에만 퍼진 것이 아니라 오늘 잠시 후에 밑에 보시면 온 마게도냐에 퍼지고 아가야에까지 이들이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사는 이들에게 믿음의 역사들이 일어났다라는 이야기가 아가야에까지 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믿음은 진짜였습니다. 여러분, 믿음도 진짜가 있고 믿음도 가짜가 있는 거 아십니까? 어떤 게 진짜입니까? 삶이 있으면 진짜예요. 삶이 없으면 가짜입니다. 그러니까 삶이 없는 분들은 말만 있어요. 예수 믿는다는 말만 있어요. 삶이 없으면 그 믿음 여러분 가짜예요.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예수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는 진짜 믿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특새 셋째 날 새벽에 이 추운 날 여기까지 달려나온 어떤 이들은 외국에서도 영상으로 함께하고 계시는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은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사시는 오리지널입니까? 아니면 18K 짝퉁이십니까? 주님께서 우리 눈앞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데살로니가 교회 일꾼들을 펼쳐 보이시며 이들은 진짜였다, 예수 앞에서 진짜였다고 우리에게 일러주고 계십니다. 이들은 말씀대로 살았고, 이들은 믿음으로 살았고, 이들은 예수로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들의 삶 안에 믿음의 역사가 가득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살 때 어떤 역사가 있으세요? 떡의 역사가 있으세요? 돈의 역사가 있으세요? 건강의 역사가 있으세요? 배우자 때문에 사는 배우자의 역사가 있으세요? 여러분들이 사는 이유가 자식 때문에 사십니까? 자식 낙으로, 자식 맛으로 사시는 분들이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믿음의 역사, 예수의 역사가 있으십니까? 그러지 않으면 딴 역사로 살아가십니까? 누가복음 4장에 보시면 주님께서 12제자를 부르십니다. 누가복음 4장에서 12를 부르세요. 누가복음 6장에서 이 12를 사도라고 구별하여 세워주십니다. 누가복음 8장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가시다가 너무 고나시니까 배에서 주무십니다. 그 사이에 바다에 큰 광풍이 일어나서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에 바닷물이 가득해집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막 예수님을 흔들어 깨우면서 하는 말이, 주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오지 아니하시나이까? 두려워하고 겁을 내고 야단납니다. 주님께서 일어나셔가지고 바람과 바다를 책망을 하세요. 그 순간에 즉시로 잠잠해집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을 보시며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여러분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보면 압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언어를 보면 내가 진짠지 가짠지 여러분 알아요. 남에게 물어볼 거 없습니다. 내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는가, 문제를 만났을 때 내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는가, 사건 만났을 때 무슨 말이 나오는가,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보면 내가 진짠지 가짠지 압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두 가지로 나오는데, 첫 번째요, 구원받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 믿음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믿음입니다. 믿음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믿음이고 가장 첫 번째 믿음이고 가장 기본되는 믿음이죠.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겁니다. 예수 외에는 구원의 다른 길도 없고 구원의 다른 문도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입니다. 우리 9절 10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오직 예수로만 구원받습니다. 예수 외에는 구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다른 것은 다 양보해도, 죄송합니다, 재산도 양보하고 하나뿐인 목숨까지 서로 양보할 수는 있어도 오직 예수로만 구원받는다는 거, 이거 양보하시면 안 됩니다. 왜요? 예수 외에는 길이 없고 예수 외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목사 믿으면 안 됩니다. 교회 믿으면 안 돼요. 교단, 교파 구원 없습니다. 오직 예수로만 구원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입니다. 제 혼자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교회가 여러분들의 전부가 되지 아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가 우리의 전부가 되셔야 돼요. 교회가 우리의 일부가 되면 안 돼요. 우리의 교회는 일부도 아니고 교회는 전부도 아니에요. 예수가 나의 전부가 되셔야 됩니다. 왜요? 예수만이 나의 길이고 예수만이 나의 진리고 예수만이 나의 부활이고 예수만이 나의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요, 첫 번째 구원받는 믿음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 새벽에 소원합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 중에 믿음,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설 때에 제일 중요한 거, 내 안에 구원받는 믿음이 있나 없나, 이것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어지는 겁니다. 구원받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무슨 말 무슨 소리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구원받는 믿음이 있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요, 믿음에는 두 번째 믿음이 있습니다. 역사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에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지잖아요. 그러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역사가 있고 예수의 보혈로 일어나는 역사가 있어요. 여러분, 믿음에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질 때에 구원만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인한 많은 역사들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11장에 보시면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라 역사하는 믿음까지 가졌던 이들의 많은 이름들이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을 가리켜서 믿음장이라, 믿음장이라, 구원받는 믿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믿음의 역사까지 있었던 이들의 이름이 쭉 내려오고 있는데, 그 처음 시작, 믿음의 역사까지 있었던 이들의 처음 시작, 히브리서 11장 1절 2절인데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믿음의 역사가 있었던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어떻게 살았는가? 지금 당장 눈에 안 보여도, 지금 당장 귀에 안 들려도, 지금 당장 손에 안 잡혀도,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아도 그들은요, 믿음의 눈을 떠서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2절, 그래서 선진들은 결국은 증거를 받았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겼다는 겁니다. 이들을 가리켜서 큰 믿음이라. 베드로서에서는 이 큰 믿음을 가리켜서 금보다 귀한 믿음이라, 보배로운 믿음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가장 기뻐하셨을 때가 큰 믿음을 보셨을 때였습니다. 저 수로보니게 족속 이방 여인의 믿음을 보실 때 그렇게 기뻐하시고, 백부장의 믿음을 보실 때 주님이 그렇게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역사를 일으키실 때마다 꼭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니까 예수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 인생의 크기는 믿음의 크기가 됩니다. 내 믿음의 크기가 인생의 크기가 되어집니다. 가난하냐 부하냐, 그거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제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믿음의 크기가 내 인생의 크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구원받는 믿음도 귀하지만, 그것도 귀하지만 저와 여러분들 안에 역사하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금보다 귀한 믿음, 보배로운 믿음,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내가 오늘 살아가는 이유가 떡의 힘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힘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사는 것도 믿음이고, 내가 눈을 뜨는 것도 믿음이고, 내가 걷는 것도 믿음이고, 나의 24시간이 믿음으로 가득가득한 믿음의 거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이는 떡이 내 실력이 되는 이가 있어요. 어떤 이는 통장이 내 실력이 되는 이가 있어요. 어떤 이는 땅이, 어떤 이는 건물이 내 인생의 실력이 되는 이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2026년 예수가 내 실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내 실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가 내 실력 되셔야 됩니다. 말씀이 내 실력이 되셔야 됩니다. 예수를 믿는데 믿음이 내 실력이 되어야지, 엉뚱한 게 실력이 되어버리면 큰일 아니겠습니까? 믿음이 없는 게 문제지, 말씀이 없는 게 문제지, 다른 게 없는 게 뭐가 그리 걱정이 되고, 뭐가 그리 염려가 되고, 뭐가 그리 안달이 되십니까? 여러분, 교회는 무엇으로 사는지 아십니까? 믿음으로 삽니다. 교회 된 이들, 성도 된 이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믿음으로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큰 믿음을 가지려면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들은 말씀으로 살게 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들은 믿음으로 살게 되어집니다. 왜요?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또 내가 큰 믿음, 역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 충만하셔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저와 여러분들 저 보배로운 믿음, 금보다 귀한 믿음, 선교하는 믿음, 죽음을 뛰어넘는 믿음, 땅에서도 믿음, 하늘에서도 믿음, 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이 특새 기간 동안 하나님의 영으로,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는 믿음의 거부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것 때문에 염려하고 다른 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예수의 영으로 가득하면 내가 염려하는 거 그거 염려거리 아닙니다. 내가 근심하는 거 근심거리 아니에요. 내가 걱정하는 거 걱정거리 아닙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예수는 사는 것도 복이고 예수 안에 들어오면 죽는 것도 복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복 중에 복이 가득한 길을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걷고 있는데, 그 길을 걸으면서도 염려되어지고 근심되어지고 걱정되어지고 두려워하는 분이 계십니까? 주님이 오늘 이 새벽에 물어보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의 큰 거부들이 되어서 믿음의 역사가 가득한 2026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의 믿음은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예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하루를 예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